아들아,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. 너의 죽음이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가는 것이다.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. 내가 나라를 위해 지금에 이른 즉 딴만 먹지 말고 죽어라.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. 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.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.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.
어머니, 이 불초한 자식의 막심한 불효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이슬과도 같은 허무한 세상에서 감정에 이기지 못하시고 이 불효자를 너무나 생각해 주시니 훗날 영원의 천당에서 다시 만나 뵈올 것을 바라오며 기도하옵니다. 부디 강령하여 주시옵소서, 어머니.
피고 안중근, 본 법정은 1910년 2월 14일 피고 안중근에게 사형을 선고한다. 탕!
창! 창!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
방금 들고 나온 태극기는 상해 임시정부의